안녕하십니까? 한하운문학관TV를 진행하는 손흥섭 시인입니다. 시청자와 문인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가 기고만장인데 콧대를 꺾는 방법은 가급적 외출을 삼가고 마스크를 철저히 쓰고 손을 깨끗이 씻는 것이라 합니다. 우리 철저히 지켜 영원히 퇴출시킵시다. 오늘 주제는 예고한 대로 제78화 한하운 시인의 수필 운명의 반항입니다. 이 운명의 반항은 1988년 2월 1일 발행된 한하운의 명시 보리피리 158페이지에 수록된 작품을 바탕으로 제작하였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운명의 반항, 한하운. 1949년 5월에 한하운 시초를 세상에 내놓았다. 문학을 한답시고 문학 수업을 쌓은 것이 이렇게 시시한 것인가 할 때 나의 정신의 빈곤에 부끄러움을 느끼면서 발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하기는 이 나라 역사상 문둥이가, 아니 그 문둥이도 서울거리의 지붕 밑을 문전걸식을 하는 거지 문둥이가 시집을 출판한다는 것은 처음 있는 이색적인 것이었다. 서점 앞에는 길이 한자 5치, 폭 6치의 새빨간 바탕의 종이에 한하운 시초라고 희게 인쇄한 광고가 5월의 바람에 나부끼는 봄바람 부는 거리에 깡통을 쥐고 다니는 나의 모습이란 처량하기 한이 없는 일이 아닐 수 없다. 깡통밥이 아니면 이 징글맞은 생명을 연명할 수 없다니 시인이 문전걸식을 해서 되겠습니까? 이렇게 명동 신사들이 나에게 말한다. 거지를 청산하고 다른 생활을 가지라는 말씀이다. 고마운 말씀이고 고마운 마음씨이나 나로서는 이 치사스러운 거지 생활밖에는 별 도리가 없는 운명이 아닌가. 그리고 나 자신 시인으로 자처하고 싶지 않다. 그보다는 이 거리에서 거지로서 인간의 자랑됨이 없이 짐승보다 더 천하게 저주와 학대를 받으며 목숨만을 이어서 가려고만 하였다.
시가 나의 현실 생활에서 밥도 죽도 되지 않는 냉수보다도 도움이 되는 것이 못되지만 정신면에서는 시는 버릴 수 없는 제2의 생명이다. 이 시로 사는 길이 전 생명을 지배하고 소망을 잃어버린 어두운 나에게 백광 같은 빛을 마련해주고 용기와 의지의 청조길로 인도하는 것이다. 여기서 백광이라고 하는 것은 태양빛처럼 각 파장의 빛이 적당한 비율로 혼합된 빛, 이것을 백광이라고 하고요. 청조라고 하는 것은 갤청자와 곁가지 조자를 써서 올곧은 애기를 뜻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는 명동 천주교 성당 안에 있는 방공굴에서 날마다 양쿠쟁이 신부의 성가신 철거 명령에 하는 수 없어 6개월 남짓 신세진 여기를 나왔다. 일단 나와보니 갈 데가 없다. 며칠 동안이나 있을 만한 곳을 헤매다가 용산 삼각지 다리 밑으로 갔다. 개천은 내가 알기에는 종로를 관통하는 청계천으로 흐르는 썩은 물을 빼놓고는 서울의 남대문을 중심으로 서쪽 서울의 썩은 물은 내가 안식처로 잡고 있는 이 삼각지 다리 밑으로 흐르고 있는 것 같다. 따뜻한 봄이라 다리 밑의 악취는 내 몸뚱아리마저 썩힌 것 같다. 구역질이 치미는 여기서는 살 수가 없어 훌훌이 떠다닐 수 있는 봄이라 강원도 강릉 쪽으로 향하여 푸른 바다가 출렁거리는 바다가 그리워 정처 없는 길을 떠났다. 가을바람이 불면서 서울로 다시 올라왔다. 올라온 까닭은 시골에서는 성가신 검문과 폭행이 심해서 있을 수가 없기 때문이었다. 법을 보호하는 사람과 또 아들, 딸 낳고 사는 사람들이 한 덩어리가 되어서 거절하면 무조건 쫓으려는 의도에서 폭행을 하니 안 입고 와서도 있을 수 없었다. 서울에서는 인현동 화원시장 풀장을 다시 찾아 그곳에 자리를 잡았다. 그래도 전에 있었던 곳이라 안도감을 느낀다. 며칠 있으니 서울과 수원의 나환자 수용소의 대표들이 나를 찾아왔다. 그들은 제각기 자기네 수용소에 가자고 간곡히 권유하는 것이었다. 그들의 말은 오직 하나밖에 없는 우리들의 시인이 우리들보다도 더 불쌍한 생활을 해서야 되겠습니까? 라고 하는 것이었다. 나는 그들의 말에 다만 이렇게 살아보고 싶습니다. 라고 답하고 그들의 뜻을 사양하였다.
그 후에도 그들과 그 밖에 몇 군데의 단체에서 이와 같이 청이 있었다. 그러나 수원 수용소에서는 몇 번이고 몇 번이고 데리러 온다. 옛말에 인생 의기에 감동하고 라는 말도 있듯이 그들의 눈물겨운 권유에 못 이겨 그들을 따라 수원으로 갔다. 여기서 의기라고 하는 것은 적극적으로 무슨 일을 하려는 마음이나 기계를 뜻하며 흔히 우리는 의기투합한다 할 때 이렇게 쓰지요. 나환자 집단, 불악이란 곳은 얻어먹고 사는 것은 매 한 가지인데 그저 토굴이라도 움막이라도 우선 자기 방이란 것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밖에는 별다른 것이 없었다. 70명 남짓한 환자들이 원시 생활을 하고 있다. 병들고 쫓겨나고 돈 없고 먹을 것 없어도 서로 대해주고 같이 울어줄 수 있다는 그것으로 살아가는 이 병든 군상의 모습이 나의 가슴을 눈물로 채워주는 것이었다. 여기서 서로 결의 형제를 맺고 또 신의 유일한 권능인 사랑도 이들께 주어지고 있다. 이들은 여기서 문드러지고 망가진 몸뚱아리 일망정 남녀가 사랑을 속삭이고 결혼까지 하는 것이다. 어쩌면 울고 싶은 뼈아픈 경사가 아닐 수 없다. 여기에 대하여 나혼 유환이란 시가 있다. 이들은 신마저 침범치 못한 이 엄숙한 사랑을 목숨보다도 고의적인 것으로 생각하고 있다. 여기서 고의적이라고 하는 것은 중국식 표현법으로 한 차원 높은 것이란 뜻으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서러운 목숨들이 아기를 낳고 제법 가정 같은 것을 꾸미고 제법 사람 신용을 다하고 있는 모습은 눈물겹다. 도저히 내 머리로서는 알 수가 없는 일이었다. 나 환자의 유토피아를 건설하려는 꿈의 실천의 출발에 무엇보다도 기금이 첫째이고 또 정부가 당국의 민족 후생의 이념의 확고한 원조가 있어야 성취되는데 이 모든 것이 결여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돈이 앞서는 썩어진 세상 일에 서러웠기만 하였다. 이 나라의 구라사업은 관과 민과 나 환자가 삼위일체가 되어야 나 박멸이 있는데 나 자신 환자들의 앞에 서서 나 환자의 자발적인 내연작용을 촉구하고 있는데 관이나 민은 이것을 본체만치 하고 있다.
나는 동서고금의 유토피아 문학과 논서를 수집하고 연구하였다. 나는 이때부터 전국 나환자들에게 우리들은 구걸이나 구호에 의지하지 말고 우리 생활과 경제의 독립을 하루바삐 성취해야 한다. 이러한 가운데에 우리의 인권이 있고 우리의 해방이 있다고 절규하였다. 일부 나환자 지도층은 나의 이론을 반박하고 빈정대는 것이었다. 그들은 우리들은 애교의 수완을 발휘하여 구호를 잘 받으면 그만이지 병신이 무슨 일을 하는가, 또 일하지 않고 살 수 있다고 한다. 이렇게 하는 동안 정부로부터 서울, 경기도, 강원도 일대의 환자를 부평에 모으는 일에 대하여 교섭을 받았다. 나는 이 안을 무조건 받아들이고 찬성하였다. 물론 부평의 공동묘지 골짜기는 나 요양소의 기지로서 부적당하니 다른 곳을 선택할 것을 건의하였다. 그러나 나환자의 입주 문제가 큰일이다. 지방민들이 작당하여 축출하기 위하여 몽둥이, 삽, 곡괭이 등등으로 적대 행위를 하고 있다. 우선 부평은 이 지방민의 반대가 없을 것이라고 믿고 불모 산협이지만 우리가 무슨 선택의 자유가 있을까? 우리들의 마지막 안식처로서 택하기로 하였다. 그러나 내가 사는 수원의 집단부락 사람들은 나 요양소로 입소하는 것을 거절한다. 그저 유리표박의 걸식 생활을 하겠다는 것이다. 그들은 어디 간들 우리를 따뜻이 맞아주는 세상이 있겠는가 하는 것이다. 나는 그들을 설득시키고 수원시의 알선으로 서력 1949년 12월 30일 밤 8시에 70명 환자를 인솔하고 부평으로 갔다. 이때 일부 환자는 이탈하였다. 나는 기뻤다. 그렇게도 원하였던 땅을 얻게 된 까닭으로 감투를 좋아하는 우리 국민성이라 문둥이라고 다를 것이 없다. 원부평의 환자와 서울 환자 사이의 치열한 싸움이 소대한의 백설에 덮인 주검의 이 골짜기에 벌어진다. 세상에서 버림받은 문둥이가 서로 피를 흘리며 유혈전을 한다니 한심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다. 무장경관 30명의 출동으로 3일 만에 아귀들의 싸움이 진압되었다. 나는 600명 환자의 선교에 의하여 이곳 자치위원장에 취임하고 원명을 성계원이라 명명하였다. 도리지하 자성계라는 뜻에서 성계란 이름을 얻었다.
세상과 격절된 여기 문둥이의 요양소라는 것은 하나의 원시공화국이다. 여기에 자치회라는 것은 하나의 정부이다. 나는 이 주검의 골짜기에 길을 내고 우물을 파는 등등의 도시계획을 세운다. 여기서 나의 슬로건은 오늘의 문둥이는 어제의 문둥이가 아니다. 우리의 낙원을 건설하자. 우리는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는가 등등을 내걸고 계몽과 잃어진 인간을 다시 찾는 운동을 전개하였다. 여기서 이제 격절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요. 격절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사이가 멀어져서 연락이 끊어짐을 뜻함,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인간된 자랑을 포기한 오합지중을 지도한다는 것과 요양소를 유지하는 식량, 부식, 연료 등등에 대하여 나환자와 싸우고 정부와 싸우지 아니할 수가 없다. 여기서 오합지중이라고 하는 것은 규율도 통일성도 없이 임시로 모여든 무리를 뜻하며 흔히 오합지졸이라고 한다. 그저 나의 이상의 구현을 위하여 미치광이가 되었다. 빛을 찾는 기쁨도 얼마 안 가서 6.25 동란이 발생한다. 모든 환자는 또다시 흩어진다. 피와 땀으로 이룩한 건설은 전란에 파괴된다. 나도 피난길을 떠난다. 9.28 수복이다. 흩어진 환자들이 다시 모여든다. 600명 대세대의 연명을 위하여 당국을 쫓아다녀야 했다. 그전에는 나 하나 살기 위하여 문전걸식을 하였지만 이제는 600명을 대표하여 관청에 다니며 구걸하였다. 몇 달이 안 가서 일사후퇴다. 요양소를 지킬 사람과 보행이 어려운 사람을 남겨놓고 모조리 피난시켰다. 수백 명의 나환자의 집단 피난길이란 정말 장관이 아닐 수 없다. 나는 대전으로 피난을 하였다. 봄바람과 더불어 대전역의 NC의 후위로 기차를 타고 북상하였다. 파괴된 요양소를 정리할 겨를도 없이 또 후퇴다. 환자들을 데리고 수원으로 피난하였다. 이렇게 군화사업은 전란으로 말미암아 산산이 되어 우리 조그마한 공화국은 피곤하기만 하다. 이런 동분서주의 바쁜 몸이라 시작할 틈이라고는 없다. 다만 동환의 헐벗고 굶주림을 막기 위한 일은 나의 문학활동을 마비시키고 말았다. 나는 고아원을 하나 창설하였다. 또 용인에다 병을 완치한 사람들이 자급자족할 수 있는 이상촌을 동지들과 함께 창설하였다. 또 전국 나환자 지도자 회의를 열고 나환자 중앙기관을 창설하였다.
대한한센총연맹을 조직하고 나는 대표인 위원장에 피선되었다. 그리고 전국 나환자의 결속에 의한 나환자의 해방을 부르짖으려고 하였다. 군화사업을 위해서 나환자 자신의 교양 향상과 일반 사회의 나병에 지나친 공포감에 대한 올바른 계몽이 있어야 함을 절실히 느낀 나머지 신행예술원을 창설하기로 하였다. 정부에다 허가신청서를 제출하고 서울시장의 허가를 얻어 대방동에 약 2만 평의 땅을 얻었다. 빛나는 나환자의 예술의 광채를 아롱지게 하며 나환자 문제를 연구하려고 하였다. 이럴 때 부산의 모 주간신문에서 저의 처녀시집 한하운 시초에 대하여 그들은 허위를 날조하여 불운한 것이며 또한 저 자신이 실제 인물이 아니라고까지 떠들었다. 여기에 잇따라 평화신문, 태양신문 등 몇몇 신문은 저에게 대하여 무자비한 보도를 전개하였다. 여기서 평화신문과 태양신문에 대하여 잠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화신문은 1949년 10월 18일 홍찬이 평화일보의 판권을 양우정으로부터 물려받아 제호를 바꾸어 창간하였다. 평화일보의 지령을 그대로 개성하였으며 사옥은 서울특별시 중구 태평로 2가에 있었다. 초창기에는 블랭킷판 양면 조간으로 발행하였다. 1960년 11월 1일을 기하여 조석간제를 채택하고 매일 8면을 발행하여 신문의 쇄신을 기하려 하였으나 경영난으로 1961년 2월 1일 김연준에게 판권이 넘어가 대한일보로 바뀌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태양신문은 1949년 일간신문으로 2월 25일 사장 노태준, 발행인 겸 편집 인쇄인 강인봉, 편집부국장 김진태 등의 진용으로 창간하였다. 정부 수립 이후 공산당이 불법화된 시기에 발간되었음에도 좌익적 색채를 띠고 있었다고 평가된다. 창간 직후 이광수의 서울이라는 장편소설을 연재하였는데 그 내용이 공산주의 사상을 선전하고 선동하는 것이라고 하여 공보처의 중단 경고를 받기도 하였다. 50여 회가량 연재되면서 소설에 등장하는 대학생들이 공산청년동맹의 지하조직에서 활발하게 행동하는 장면이 매일 계속하여 묘사되었기 때문이었다.
6.25 동란으로 부산에 피난하여 계속 발행하였으나 휴전 후 서울에 돌아온 뒤 경영난에 부딪혀 사장 겸 발행인 임원규에 의하여 명맥만 이어오다 1954년 4월 25일 장기영에게 판권이 이양되었다. 이 무렵 발행부수는 8,000부 정도였으나 유가지는 절반에 지나지 않았다. 장기영이 계속 발행하다가 같은 해 6월 8일자 제1236호를 마지막으로 한국일보로 게재되었고 지령은 그대로 개송되어 발행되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급기야 의정단상인 국회까지 노노가 되고 말았다. 정부에서는 저의 피와 땀으로 이루어진 예술인에 대하여 해산을 명령하였다. 신문에서 하나운이가 빨갱이라 하는데 우리 정부가 어떻게 당신의 사업을 허락하겠습니까? 라고 정부의 담당 실무자가 말한다. 눈물을 삼키면서 이것을 포기하지 않을 수 없었다. 나는 자진하여 치안국 특수정보과에 출두하였다. 또 문교부 검찰까지 자진 출두하였다. 라고 운명의 반항이라는 글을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사회로부터 인간 대접을 받지 못하고 짐승 취급받던 한센인의 인권과 권익을 위하여 노력한 흔적을 볼 수 있는 귀한 자료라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하신 시청자와 문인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한하운문학관TV를 방송하는 이유는 고난과 역경을 딛고 문학의 꽃을 피우신 한하운 시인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의 주변이나 한하운 시인에 관심 있으신 분께서는 인터넷 포털 다음의 카페에서 한하운 문학관을 검색하여 가입하시면 고 한하운 시인에 대한 다양한 자료를 접할 수 있으며 많은 시인과 문학활동을 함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한하운문학관TV를 검색하시면 한하운 시인의 진면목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제79화는 한하운 시인의 수필 1988년 2월 1일 하나운의 명시 보리피리 165페이지에 수록된 나시인 사건이라는 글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공하는 방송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것도 의미 있는 일입니다. 구독은 무료이지만 반드시 누르실 필요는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진행의 손흥섭이었습니다. 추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입은 한복은 대전시 중앙시장 67호 소재 상주주단에서 심혈을 기울여 만든 우리 전통 한복입니다. 연락처는 042-226-0892입니다. 감사합니다.